안녕하십니까, 크레이지 최 사장입니다. 요 차 보이십니까? 요거 신형 엠포입니다. 엠포 중에서도 컨버터블, 진짜 잘 달리게 생겼는데 카바차 전체 피피에프와 실내 PPF, 썬팅은 이제 V-KOOL K블랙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컨버터블이다 보니까 일반 차량보다는 저렴하게 이제 시공이 가능합니다. 이제 왜냐하면 필러 부분이 C pillar 부분부터 해가 리어 펜더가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필름 양 대비 <laughs> 견적을 내기 때문에 견적을 조금 괜찮게 내드리니까 프론트 패키지를 하시려고 하다가 전체로 작업을 맡기셔가지고 작업 완료하고 이제 출고 예정입니다. 비엠 M 범퍼 같은 경우는 작업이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벤츠 엠지 범퍼도 힘들지만 기존에 이제 블로그 보시면 에스엘 같은 거 있는데 요게 따로 라운드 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이 힘든데, M 범퍼 같은 경우도 굴곡이나 캐릭터 라인이나 범퍼에 이런 굴곡이 많기 때문에 시공이 조금 까다로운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카바차 재단을 사용하려고 하다가 손으로 해도 완벽하게 될 것 같아서 손으로 한번 시공을 해봤는데, 영상에 보시면 핸드 커팅으로 했지만 다 한 판으로 시공이 되었고요. 카바차 자동 재단 프로그램 보니까 있습니다. 신형인데 있긴 있는데 다 따로 시공이 되어야 가지고 흰 차다 보니까 이런데 막 따로 시공이 됐을 때 경계에 나중에 때가 타게 되면 보기 싫게 됩니다. 최대한 깔끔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핸드 커팅으로 손수 한 땀 한 땀 깔끔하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사진을 봤을 때 쉬울 것 같았는데 이쪽은 이제 커팅을 놔줘야지 이 각을 잡을 수가 있고, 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부분, 요게 완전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오는데 따로 안 가고 한 판 갔을 때 나중에 봉 뜹니다. 아무리 텐션을 안 주고 이제 요를 잡고 요를 잡아도 나중에 뜨게 됩니다. 그래서 다 시공을 하고 여기 이제 커팅을 딱 맞물리게 커팅을 해서 들뜸 현상 없이 한 판 시공으로 깔끔하게 작업이 되었고요. 그릴 부위도 안쪽까지 다 넣어서 커팅 주고 넣고 안쪽에서 shaving을 쳐서 안쪽까지 피피에프가 작업이 되었습니다. 뭐 진짜 깔끔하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보넷 같은 경우도 파워돔이라 하죠. 이런 루프의 캐릭터 라인 형상이 있기 때문에 기포 없이 찢음이 없이 이렇게 시공이 되었고요. 리어 범퍼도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고 쉽다면 쉬울 수가 있는데, 리어 범퍼 같은 경우도 커팅을 놔서 안까지 다 넣어서 시공이 되었고요. 트렁크 같은 <laughs> 경우도 요 엠블럼 요 타갈라카 내장을 다 뜯어야 돼 갖고 뜯으면 깔끔한데 뜯었을 때 키 같은 게 신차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다 보니까 탈거를 안 하고 곡이 한 번 이제 구십 도가 아니고 한 번 꺾이고 꺾이고 안 밑으로 내려가는 곡이다 보니까 진짜 작업을 잘 해야지 찢음이나 곡물림 현상 없이 시공이 되는데, 트렁크도 한 판으로 곡물림 현상 없이 밑단도 곡물림 현상 없이 한 판으로 뭐 시공이 되어 있는지 안 되는지 모르게 이렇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핸드 커팅으로 작업을 했지만 보통 PPF <laughs> 작업하시는 분들이 차를 안 보고 상담을 하고 이 시공이 딱 들어왔는데 사이드 스커트나 앞범퍼 밑단 뒤에 디퓨저 이런 부분들이 검은색 플라스틱이면 아이고 운 좋다 이런 말씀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검은색 플라스틱 부분들은 보통 PPF 시공을 안 붙이니까 그 부분을 패스를 할 수가 있는데, 요 차 딱 들어온 순간 앞범퍼 밑에 사이드 스커트, 디퓨저, 블랙 하이 글로시 요것도 다 작업을 했습니다. 요 차 보시면 사이드 미러 위판뿐만 아니라 이런 목 부분, 거치대 부분까지 카바차 자동 재단을 사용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왜냐하면 핸드 커팅을 했지만 요런 부위들은 자동 재단을 해야지 이 라인을 이제 깔끔하게 커팅 라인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자동 재단을 사용했고요. 휀다 아가미 같은 경우도 이제 하이 글로시 부분은 자동 재단, 앞범퍼의 밑에 립 부분도 자동 재단. 근데 사이드 스커트는 핸드 커팅을 했습니다. 자동 재단 하니까 새로 나온 차라 하는지 재단 프로그램이 좀 애매하더라고요. 여기서 이래 따져 가지고 요 따로 싸고 이래 가지고 한 방에 다시 시공을 했고, 네, 들뜸 현상 없이 곡을 잡아서 따로 시공해서 한 방으로 밑단까지 다 깔끔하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카바차가 진짜 신형차들 잘 맞게 나옵니다. 빨리 대응도 되고, 디퓨저가 이게 보니까 해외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쪽은 찾아가지고 했는데 이쪽 디퓨저 부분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가 디퓨저는 이제 핸드 커팅으로, 요는 이제 자동 재단 들어가고, 날개 부분 뭐 이거 시공 안 해도 그만인데 그래도 하이 글로시고 전체 피피에프를 하시니까 날개 부분까지 전체 이제 핸드 커팅으로 제가 직접 이제 한 땀 한 땀 따서 비는 부분을 겹쳐서 이렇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차 외부에 전체 다 시공되고 블랙 하이 글로시 부분도 시공이 되고 깔끔하게 마무리까지 다 됐는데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봐야 되겠죠. 건조가 완벽하게 됐으니까 요 감지기 부분은 이제 커팅을 안 한다 하더라도 요 부분은 이제 커팅을 할까 싶습니다. 커팅을 해야지 이제 감지기 오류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도어에는 PPF 부실 데가 없습니다. 실내 보시면 글라스터부터 카본 부위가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 이제 카바차 자동 재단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깔끔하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카바차 자동 재단 프로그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체 시공을 하시면, 뭐 옛날에는 외부 견적을 내고 실내를 원하시면 실내를 조금 디씨해서 그렇게 나갔는데, 만약에 전체 시공을 하시면 실내는 그냥 서비스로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썬팅은 홍보를 안 하는데 저희 집에 썬팅이 워낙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썬팅차만 지금 매장에 한 삼십 대, 사십 대, 지금 어제 보니까 사십다섯 대가 들어와 있던데 썬팅이 워낙 많기 때문에 썬팅 홍보는 따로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V-KOOL 메인이라 할 수 있죠. K 시리즈가 제일 최상급 등급 브이케이인데 K 같은 경우는 중급에서 가격 대비 성능이 가성비가 가장 좋은 필름이다 보니까 K가 원래 반사인데 이제 이 년 전에 K 블랙이라고 고객님들이 비반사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비반사 K 블랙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뭐 뭐 따로 뭐 말씀 안 드려도 뭐 K 블랙 치면 인터넷에 다 나오니까. 요 차량 마지막 마무리 끝부분이 좀 커팅해야 될 부분이 있나, 아니면 감지기 부분 이제 건조가 됐으면 커팅하고 이렇게 한번 더 보고 출고할 예정입니다. 요 차량 다음에는 테슬라 모델 S 최신형 차량의 고광택 필름으로 포르쉐 기본 시멘트 색깔로 전체 wrapping을 할 건데, 작업하면서 영상 한번 찍어보고 요 차에 대한 설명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요 차는 작업이 너무 잘 돼가지고 고객님께서 뭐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이상 엠포 신형 차량의 카바차 피피에프에 대한 설명을 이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